겨울이 되면 하우스 낚시가 더 재미있어지죠. 하지만 다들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겨울철 흐린 날 하우스 안이 더 어두워져서 찌가 제대로 보이지 않아 약한 붕어 입질을 놓쳐버린 적 분명 있으시죠? 또는 밤이 되자 너무 어두워져서 낚시 자체가 불가능해 보였고 결국 집으로 돌아간 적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특히 겨울 하우스 낚시는 빛이 정말 중요합니다. 물이 탁하고 하우스 내부 조명은 멀고 찌는 섬세하게 움직이고 조금만 어두워도 입질이 와도 보이지 않아서 놓치는 붕어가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둠 때문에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밝기만 제대로 확보되면 어떨까요? 찌의 미세한 흔들림, 살짝 내려가는 찌톱, 겨울 붕어 특유의 아주 작은 당김까지 눈앞에서 선명하게 보인다. 그 순간 겨울 낚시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요즘 겨울 하우스 낚시하시는 분들이 빛 장비를 가장 먼저 챙기시더라고요. 저도 여러 장비들을 써봤는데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단 하나, 하우스 내부든 흐린 날이든 밤이든 찌가 아주 선명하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LED 서치입니다. 30W 강한 밝기, 줌 조절 기능, 그리고 10400마 대용량 배터리, 필요한 기능만 딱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의 핵심은 장비 자랑이 아닙니다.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빛이 확보되면 겨울 낚시 실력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빛이 없으면 못 잡던 붕어가 빛이 있으면 보이고, 보이면 챔질 타이밍을 놓치지 않게 되고 결국 조과가 올라갑니다. 오늘도 겨울 하우스 낚시 가시는 분들, 흐린 날이든 밤이든 어둠 때문에 포기하지 마세요. 빛 하나만 더해도 여러분의 겨울 낚시는 훨씬 더 재미있어질 겁니다.